일단 좀만 기다려봐요.
우리 그럼 걸어가야 돼요?
걸어가는 게 좋을걸요.
트럭 태워드려요?
개커. 어떡해.
어, 트럭? 트럭 탈까요?
어, 트럭 타요.
어, 트럭 타요?
어, 트럭 좋아요.
저 조수석 타.
와.
내려봐요. 오지 마요.
네, 네, 네.
됐어요. 오세요.
뭐야? 어,
나 어때요, 에이스님?
문을 못 열, 됐다.
안 보이는데요? 머리만 보여요.
뭐요, 뭐요?
<laughs> 머리만 보여.
군주님, 군주님 저 보임?
여러분들 됐어요?
다 탔어요?
다 탔어요?
선생님은?
저 에이스님, 저 에이스님 옆에 있음.
여기 앞에 계신데요? 여기 있어요.
아,
어, 뭐야, 나, 나 넘어왔어. <laughs>
어?
네? 네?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하면 돼요.
어딨어요?
됐어요?
저 안 보여요? 큐아님?
괜찮은 거죠?
아이고.
괜찮은 거죠?
저 보여요, 안 보여요, 여러분?
갈게요.
여러분, 내 목소리 들림?
네? 들려요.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어,
굵게 들려요.
왜, 왜 목소리가 굵게 들려요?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작으신데 굵게 들려요.
제 목소리가 안 변했어요.
이게 제가 다섯 번째 플레이어라 그런가 봐요.
아, 아, 아.
아, 약간 버그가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걸리나?
그런 듯?
그러려나요?
여러분들, 어, 지금 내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차에 칠 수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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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아래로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 아닐까요?
어,
오.
아직 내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누가 바지 소리 나는데?
아!
어, 어, 문 누가 열었어요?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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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세요.
어, 나 진짜 죽을 뻔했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예요?
여러분, 일로 와요, 일로.
정문, 다인?
자, 여기 정문입니다.
아, 이쪽이다, 이쪽이.
다인, 다인 정문이요.
여러분. 여기 밑으로 지나갈 거야.
여러분, 바보 났어.
어, 바보 나왔다고 벌써?
어디?
바보, 바보 키워주세요.
누구야, 이거?
왕.
어, 바보?
내 앞에 소리 나는데?
바보 어딨어요?
바보.
바보 어딨어?
내 앞에 소리 나는데? 어디야?
지뢰 지어줘요, 에이스님.
바, 바로 위층에 있나?
지뢰 제거반 어딨냐고요?
지뢰 지어줘요.
지뢰 제거해줘요?
예.
저,
여러분들 기다려요. 오지 마요. 지뢰에서 떨어져 봐요.
어?
오이?
어? 어? 어?
지뢰 제거만!
잠깐만.
어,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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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됐다. 바보 어딨지?
아이.
바로 위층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찾아볼게요.
좀 깜짝아. 끝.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예,
내 앞에!
예, 누구세요?
저기 바보 있대요.
어디요? 앞에, 아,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어, 이거 키울 수 있나?
오, 여기다.
어, 너무 무서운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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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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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안 키워지는데?
계란 던져.
여기, 여기.
안 돼요?
여러분들 해볼래요? 이거 줄게요.
봐요.
안 키워지는데?
어라, 적용이 안 되네.
안 되죠?
예.
그쵸?
어! 에이스님!
오.
네.
이거 배터리가 없는데요?
배터리가 다 썼어요?
우와!
아, 뭐야, 이거 배터리도 있었어, 원래?
오호호호.
생겼나봐요. 업데이트 되면서.
아, 여러분들 저 채우고 올게요.
오케이.
네.
아니야! 잠깐만요!
뭔 소리야?
여러분 이거 정문 위로 올라가면 안전하지 않을까?
때리.
예?
저도 있었어요.
오호호호호.
갈게요.
예.
얘들아, 여기 가둬도 돼요.
또 시간 가져요.
아, 네.
으아!
도망가, 도망가, 여러분. 싸우지 말고 도망가.
도망가요?
어, 벌레다.
어?
어?
어, 뭐예요?
어?
뭐가 터졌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원래 지뢰 있던 자리라 때리면 소리 나요.
아, 아, 아.
내가 바보 때리는 중.
끝?
바보.
음.
우오오.
얘 뭐 없네.
근데는 이것 봐요.
얘 backstep 하는데?
어.
<laughs>
지금.
그니까. 본인 몸만한 거 들고 있는데요? 나한테 던질라 그랬죠, 방금.
아니에요. 어떻게 그래요?
와, 울분벌레 나왔어요.
진짜요?
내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여러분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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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잡았다. 오셨, 아.
키워봐.
어, 되는데, 조준?
키우자.
돼요, 돼요?
된다, 된다.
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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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
된다, 된다, 된다.
키, 키, 키워요?
줄이지 말고 키워요.
튀어,
됐다, 키웠다, 키웠다,
네, 키워요.
튀어, 튀어, 튀어.
키웠다.
우와, 우와, 우와.
어, 소리 왜 이래?
우와, 우와.
오!
어, 소리 이상해요.
무서워.
소리 이상해요.
무서워요. 에이씨, 무서워요.
소리가.
소리 이상해요?
소리 네, 살짝 이상해졌어요, 지금.
아,
어허허허.
오!
막 왕이래.
되게 굵은 목소리로 바뀌었는데, 제가, 소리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 나 안, 안 잘리는 거 같은데?
어허허허.
그냥 가만히 있어도?
우와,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어? 그래요? 안 잘리나?
어, 제스터 나왔다.
어, 제, 아!
제스터 나왔어요.
어, 얘 막 너무 큰데요?
<laughs>
<laughs>
너무 커요?
잠깐,
오!
어, 이게
너무 커.
오!
뭐야.
어, 예.
너무 큰데?
에이스 얘한테 잘림?
약간 너무 발밖에 안 보여, 얘.
너무 커, 너무 커.
제,
어, 질서다.
내가
어, 누구 잘렸어?
어?
누구 잘렸어?
어, 얘 잘렸어요.
잘렸어! 눈 잘렸어!
잘렸어. 이 층에서 잘렸어. 아! 어떡해. 안 돼, 안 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씨. 어딨음, 얘 어딨음?
어딨어요? 안 보여요.
아이, 썸네일 좀 찍게 가만히 있어봐.
자, 썸네일 강배 좀 써봐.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왔어요?
그럼, 아, 여기 있어요.
어딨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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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뭐 어디서 찍어야 되냐, 얘를.
어디, 어디?
안 보여.
방금 여기 정, 아!
어? <laughs> 잘렸어!
여기 있다. 어, 뭐야, 뭐야.
잘렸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아, 브리키도 있고.
뭐야, 또 누구 잘렸어?
그렇게.
어, 뭐야, 뭐야. 아, 쉣. 나 스태미나 없는데? 어. 어, 왜 두 마리야? 다 들어와. 오케이.
이건 안 되겠구만.
아,
네. 아, 너무
오케이.
아, 커지네.
크다, 바보.
이거 엄청 커졌어요.
어? 무서워.
<laughs> 다른 사람 보면 놀라겠는데?
그러니까요.
오케이.
아, 근데 얘한테 안 잡히고 그 날 수 있을라나? 아, 하나 깔까요? 기절?
오케이.
깠어, 깠어. 갑시다.
어, 안 맞는다.
어? 뭐야? 다시 해봐야겠다.
오, 씨. 안 맞음.
어?
이거 잡힐 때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들고 있자. 들고 있는 다음에 잡히면 까는 걸로. 오케이? 와!
오!
<laughs>
<laughs> 이게 거인이지. 초대형 거인. <laughs> 와.
와, 대박.
아이고.
여러분,
네?
네.
바깥에 초대형 거인 떴거든요. 조심해요.
초대형 여인이요?
예.
어, 바보 왔다.
뭐야, 바보 여기 있다.
바로 있어요?
예. 아, 실수 줄였다.
음, 조심.
브레켄 조심하세요.
문 열...
맞아요, 브레켄.
아, 방금 문 열린 소리 브레이크 아니야? 여러분, 저 삽이 없는데 삽 좀 줄래요?
아, 아, 네.
저기요.
이것도 있어요.
바보 어딨어?
<laughs> 소리 막혔다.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오.
여러분 이제 안 쫄아도 돼. 안 잘림. 어, 아니네?
어?
어?
안, 안 잘리면 이거 잘렸어.
잘리네? <laughs>
어, 브레켄 작아졌다. 브레켄, 브레켄.
어, 맞아요. 없앴어요.
어?
이제 브레이큰 두 마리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뭐 블랙홀 뜨는데?
어이? 이거 뭐예요? 무슨 엄청난 게 생겼는데?
뭐임 저거?
여러분, 근데 없애면 몬스터가 배로 늘어나거든요?
<laughs> 진짜 엄청나게 생겼다.
어, 뭐야 이거?
아니요? 어, 여기 있어요!
<laughs>
얘 이 층에 있어요!
뭐야?
바보 이 층! 저거 뭐예요? 근데?
그니까 블랙, 저 블랙홀
브레켄 흑화했다.
메이플 스토리 아니?
보임?
그러니까.
그니까 저거 뭐예요?
아니 마법진 있어 뭐야?
와, 엄청 커지는데요?
아니, 저거 뭐야?
뭐예요, 저거?
뭐야?
진짜 저거 뭐예요? 저거 처음 봐요.
나 처음 봄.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폭발하는 거 아니야?
한번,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안 되나?
저희 한번 들어갔다 나올 사람?
저요!
<laughs> 네.
다녀올게요. 야! 어?
아, 별거 없네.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아, 저기! 예? 데미지 받았어요.
전기?
데미지 받았어요.
아, 진짜로?
어, 벌레, 벌레. 아, 지나갔다.
와, 대박.
바보 어디 갔지?
야, 우리 초대형 거인에 초대형 바버에 그냥 브레켄 블랙홀에 그냥 신기한 거
저
어, 저거
많은데요?
거인.
뭐예요?
<laughs> 브레이크.
<laughs> 얼굴 저거 뭐야?
아이, 쟨 또 왜 이렇게 커?
<laughs>
<laughs> 저 거인 개웃기네.
다 죽었나?
아, 잠깐.
뭐야?
어, 거인 저거 뭐예요, 진짜?
잠깐. 너무, 너무,
진격의 거인인데.
어떤 진격의 거인?
너무 크잖아.
어, 진짜 크다.
개큼.
아, 잠깐. 너무 큰데. 진짜 이해가 인데?
어, 뭐야.
저 잡히나?
어, 어떻게 잡히지?
아, 저 오른쪽 거인 왜 이렇게 작아 보여? <laughs>
너무 큰데?
거인 있어요?
오른쪽 거인.
아, 그러네. 있구나. <laughs>
보나? 못 보나?
와.
어, 아, 음.
그러면 내가 헨젤과 그레텔처럼 이거 까주면서 뛸게. 가자.
오케이, 잠깐 기다려. 어디 있어요? 뭐 챙겨야 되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챙길 거 없죠?
예. 레이저? 자, 자, 자. 따라오십시오, 유치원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 어, 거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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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인.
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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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열심히 뛰어.
야.
발에 땀나게 뛰어. 생존.
생존.
으. 얘, 얘 줄이고 싶다 하지 않았음?
잡을까?
온다, 온다.
아니, 내가 잡으려고.
어, 잘 둔다잉. 오.
오.
Good.
Good.
에이트님. 왜 안 오지?
왜 끝? 어, 마네킹.
마네킹 어디?
여기.
위에, 위에.
오, 오.
예. 저 주셈. 내려와요. 누구야, 이거.
네. 저 위에 금전 등록도 있는데.
자, 군주님.
네?
여러분 살아 계시나요?
이거 그, 계단 그거 해줄 준비해야 돼.
제스터, 제스터 울리는데요?
어, 그,
어, 뭐 했더라고요? 못 들었어.
제스터 왜 울림? 제스터?
그러니까요, 제스터 울리는데요?
네, 제스터 돌리고 있어요.
어디임?
불 아니고요?
네, 후문이요, 후문.
여기, 여기. 여기서 울리는데?
오케이.
불 아님?
일단, 일단 여러분 코일헤드 보지 마봐요.
거의, 거의 다 돌아갔는데?
어. 이거 계단 한 칸 올라갈 줄 아시는 분? 아니, 코일헤드 보지 말고.
보지 말고 올라가라고요?
예, 지금 올라가 봐요. 계단, 왼쪽 이거. 기둥, 기둥.
여기?
아이, 내려왔다. 그냥 도망가죠.
여기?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작아서 하기 힘듦. 다 나왔음? 여러분 다 나왔어요?
어, 아직 안 나갔어요.
제스터 지금 변했음. 나와요.
정문에서 받아주실 수 있나요?
어, 정문 오면 나갈게요, 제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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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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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을 뻔했어. 나왔음? 정문에 제스터 있어요.
네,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아니, 근데 이거, 아, 큰 사람 한 명 있어야 되는데? 네, 여러분, 이거 저 작아가지고 가죽이 안 되거든요? 그, 레이저 이, 있는 사람?
없는데요?
제가 세 개 다 들고 있네.
에이스님!
가야 될 것 같은데.
에이스님!
<laughs> 어, 오셨다.
아, 네.
이거 해, 이거 가둬주셈. 정문 와서. 저 작아서 안 됨.
제스터 돌려요.
정문이 어디죠?
공원.
정문이 어디죠?
정문 여기, 정문 여기, 디디디디디. 여기, 여기, 여기.
아, 디, 아, 이거 드릴게요.
오, 오,
요거 있어요, 저.
아, 아, 그러면 훈재님 키워주죠, 지금.
예.
어디 계세요? 안 보여요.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안 보여요?
아, 앞에 있어요? 잠깐만요.
응. 가자. 나갈 준비하자.
나와, 나와, 다 던졌어.
정문 앞에 한 명만. 정문 들어와요. 지금 들어와야 돼. 아, 들어오지 마. 후문 나왔음?
후문으로 왔어요, 제스터가. 다시 보낼게요, 정문으로.
어, 오케이.
정문으로 보냈는데.
주셈, 주셈. 안 오는디?
왜요?
코일헤드는 또 어디 갔대?
그, 저, 후문 쪽으로 한 것 같은데요? 가깝나?
네, 좀 가깝긴 함. 여기였는데. 여기 있다. 데려가, 데려가자.
아, 아.
내가 딜리버리 해줄게. 나만 믿어. 아니, 보지 말고, 코일헤드 보지 말고.
네. 아, 오케이.
네. 우리 함께 알겠지?
아, 안 됐구나. 저 왔어요.
응? 어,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튀어!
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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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안 되지?
잠깐만, 이거 우리 들고 나와서 안 풀린 거 아님?
제가 갔다 올게요.
안 풀렸음.
아, 어떻게 내려, 내려놔야 되나?
어이? 그런가 봐요.
이렇게 하면 되나? 활동 앞에 활동 감지, 활동 감지, 활동 감지.
아, 활동감지네.
으트캄?
내가 갔다 올까요?
어떡하지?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 되나?
갔다 오. 아! 갔다 못 와!
바로 물린 거 아니야?
<laughs>
바로 물렸어 각인. 여보세요? 바로 앞 대기하고 있는 것 같아.
어,
기절 수탄 있어요?
활동 감지인데?
아직도 활, 활동감지인데.
기절 수탄 있어요?
어떤가요?
기절 있어요? 기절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 기절 없어요?
네, 안 챙겨왔어요.
썼어요, 아까.
아, 사용하셨.
아, 이거 무조건 문 앞 대기다 이거.
예, 후문으로 잠 들어갔다 나와야 되려나요?
이거 호기심 천국 못 참을 텐데.
에?
가면 어떡해?
<laughs>
어, 뭐야? 어, 살았어!
가만 두고 가면 어떡해?
죽었어요!
어떻게 살았어?
죽었다고?
이거 제스터한테 먹히고 있는 동안 나가.
에이스님 죽었어요. <laughs> 들어가자마자 죽었네요. <laughs>
아, 이거
이거 호기심 천국 못
어떡하지?
분당 먹히기가 한 명만,
참음.
안 풀리고 서 있던데요?
한 명만 먹히는구나.
예.
아니, 뒤로 안 가요?
네, 그냥 그 활동감지 이게 앞에 이렇게 그냥 있어요, 애가.
<laughs> 너무 제대로 걸렸네.
그럼 우리 이거 들고 그냥 외부 목 애들 키우러 가죠.
<laughs> 거인 키우러 간다. <laughs> 겁나 작아.
어디 갔지?
어, 넘어갔어요, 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다. 엄청 가까이서 해야 되나?
이거 들키면 무중 아님?
<laughs> 딱 왜 작게 만들었어?
<laughs> 그 살짝 선생님 몰래 춤추게 하는 그거. <laughs>
아, 왜 안 되지?
<laughs> 어?
좌클릭, 마, 좌클릭 아니에요?
아니요, 마우스 휠 가운데 휠 버튼 눌러야 돼요. 그럼 초록색으로 뜨면서 커질 거예요.
아, 안 되는데?
오.
근데요?
와, 미니맵에서 거인 겁나 큼. 쪼꼬미들은 진짜 작고.
<laughs>
우와. 우리 일단 갈까요, 함선?
그럴까요? 속도가 너무
<laughs>
너무 무서운데, 이거?
어디까지 커지니?
어?
어?
아, 나 어디야?
안 돼, 안 돼. 어, 어, 저 깜짝이야. 죽는 줄.
후문 후문. 야, 진짜 크다.
오, 짱, 짱, 짱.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아, 너무 큰데?
<laughs> 예찬님. <laughs> 개 귀엽네.
<laughs>
시간 다 된 거 아님? 아까 열 시 떴는데?
네. 네. 집 갈 생각 없는데. <laughs>
당신 뭐야? 안 돼, 달려줘야지!